매주 한 권의 책을 소개하는 주책이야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입니다. 저자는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입니다. 어린 쇼펜하우어는 부유한 상인이었던 아버지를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유럽을 누비는 사업가를 꿈꾸었습니다. 하지만 열일곱 살이 되던 봄에 그의 아버지는 강으로 뛰어내려 투신 자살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어머니는 남편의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자녀가 아닌 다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사춘기의 쇼펜하우어는 평생 가정을 불신하게 됩니다. 쇼펜하우어의 인생은 소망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정반대로 고통이 계속되는 악순환의 반복이었습니다. 그러나 실패 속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난을 철학적으로 고민하고 사람들에게 강의도 했습니다. 쇼펜하우어에게 있어서 욕망의 본질은 의지였습니다. 모든 생명은 살아남기를 소망하는데 쇼펜하우어는 살아남고자 하는 의지가 우리 안에 깃든 욕망의 본질이라고 여겼습니다. 의지야말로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것입니다. 의지가 있을 때 실패가 영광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가장 큰 영광은 실패에 있다고 말합니다. 누구의 도전이 가장 영광스러울까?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산꼭대기에 오른 사람에게는 좌절이 없다. 그래서 영광도 없다. 반면에 실패할 때마다 조용히 그러나 힘차게 다시 일어선 사람에게는 영광이 주어진다. 그에게 좌절을 떨치고 일어났다는 아문 상처가 새겨져 있으며 절망의 끝이 어디쯤인지를 알고 있는 눈동자가 있기 때문이다. 아픔을 모르는 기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패배와 좌절 없이 행복은 우리를 방문하지 않습니다. 시련의 눈물 없이 웃음의 가치가 매겨지지 않습니다. 아름다움은 상처 입은 가슴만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픔으로, 고난으로, 실패로 남보다 더 성숙한 인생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